한국 음악계를 뒤흔든 천재 트로트 가수 오유진이 드디어 화려한 컴백을 알렸다. 단 열다섯 살의 나이에 대한민국 전역을 놀라게 했던 그녀가 이번에는 새로운 앨범으로 또 한 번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다. 과연 그녀의 새 앨범은 어떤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인가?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부수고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혁신적인 시도를 담고 있다. 타이틀곡 꿈의 이야기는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현대적인 비트와 독창적인 멜로디로 재해석하여 팬들에게 신선함과 놀라움을 동시에 안겨준다. 특히 그녀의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이 곡의 모든 감정을 완벽히 표현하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오유진은 단지 나이가 어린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이해하면서도 현대적 감각과 창의적인 음악 스타일을 결합한 시대를 초월하는 뮤지션이다. 그녀는 단순히 기존의 트로트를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재창조하고 있다. 전통과 혁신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트로트 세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오유진의 새 앨범 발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그녀의 이름이 도배되었고 앨범 발매 전부터 예약 주문이 폭주했다. 열다섯 살의 나이로 이런 목소리와 감성을 가질 수 있다니 믿을 수 없다는 찬사가 쏟아지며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해외에서도 그녀를 향한 반응이 뜨겁다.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팬들은 그녀의 컴백 소식을 전하며 한국 전통음악의 새로운 매력을 알린다며 극찬했다. 일본의 한 팬은 오유진의 목소리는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가장 잘 표현한다고 감탄했다. 중국 팬들은 그녀의 노래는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감동이라며 그녀의 음악적 힘을 치켜세웠다. 무대 위 오유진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인다. 그녀의 공연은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으며 때로는 관객의 웃음을, 때로는 눈물을 자아낸다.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그녀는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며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다. 오유진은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트로트를 젊은 세대의 음악으로 탈바꿈시키고 있다. 그녀의 독창적이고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은 기존의 트로트와는 확연히 다른 매력을 지니며 젊은 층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많은 젊은 팬들이 트로트를 잘 모르던 나도 오유진 덕분에 트로트를 좋아하게 되었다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오유진의 음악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일본과 중국, 동남아를 비롯한 해외 음악 시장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그녀의 공연 티켓은 해외에서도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며 그녀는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다. 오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장르를 혁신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열정을 불어넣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꿈과 용기를 얻었다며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온다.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이뤄낸 성과는 전설적이다. 오유진은 이번 새 앨범을 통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으며 국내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앞으로도 오유진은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트로트계의 보석이자 미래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더 놀라운 성과를 보여줄 것이다. 오유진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함께 맞이하자. 또한 오유진의 새 앨범 발매와 동시에 국내뿐 아니라 국제음악 전문가들로부터도 연이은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한국 전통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은 물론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가 믿기 어려울 만큼의 깊이 있는 감성과 완벽한 무대 장악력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다. 열다섯 살의 천재적 재능이라는 해외 음악계의 평가, 일본의 유명 음악 평론가 다카하시 요시는 그녀의 새 앨범을 분석하며 이렇게 말했다. 오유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다. 그녀의 음색은 순수함과 깊이를 동시에 품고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에게 자연스럽게 감정적 울림을 전달한다. 특히 이번 앨범에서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 멜로디와 현대적인 편곡을 접목한 방식은 전 세계 어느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강력한 음악적 매력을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혁명을 이끌어갈 천재적인 뮤지션이다. 중국 음악 비평가 장리완 역시 그녀의 새 앨범을 듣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타이틀곡 꿈의 이야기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이 곡은 전통 트로트가 얼마나 현대적이고 감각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다. 오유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해석으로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를 넘어 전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재탄생시켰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한 위로와 동시에 강한 열정이 공존하며 이는 듣는 이들에게 위안을 줄 뿐만 아니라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다. 유럽 음악계에서도 오유진은 점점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독일의 음악 매거진 뮤직 스펙트럼은 그녀의 앨범에 대해 한편의 음악적 마스터피스라고 칭하며 오유진이 가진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매거진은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오유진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과감히 새로움을 시도하는 용기와 능력을 겸비한 예술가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초월해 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동을 담고 있다. 특히 꿈의 이야기는 전통적 멜로디와 현대적 사운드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그녀의 음악적 성숙함을 증명하는 곡이다. 그녀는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빛날 준비가 되어 있다. 미국의 저명한 음악평론가 제이슨 리드도 그녀의 새 앨범을 리뷰하며 오유진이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주목받는 가수가 아닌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그는 그녀의 음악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오유진은 나이에 걸맞지 않은 깊이 있는 음악적 이해와 감성을 보여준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의 전통 트로트를 넘어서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에게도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는 글로벌 팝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전문가들은 이번 앨범이 단순히 오유진 개인의 성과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젊은 세대와 국제적인 팬층을 끌어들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음악적 기여는 매우 크다고 평가받고 있다. 국제음악 아카데미의 명예교수 리처드 하워드는 다음과 같은 견해를 밝혔다. 오유진은 단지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전통음악의 가치를 깊이 이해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해 더 많은 세대와 문화권의 사람들이 트로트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녀의 이번 앨범은 한국 전통음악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오유진의 새 앨범은 단순히 음악 그 이상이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혁신적 작품이다. 그녀의 독창적이고 대담한 시도는 국내외 전문가들로부터 끊임없는 찬사를 받고 있으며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장르가 아닌 미래의 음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앞으로 오유진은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선봉장으로 더 넓은 무대에서 더 큰 성취를 이룰 것이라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밝히는 새로운 희망의 시작점이다. 트로트의 글로벌 스타 오유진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